안녕하세요. 서울 네트워크 뉴스입니다. 용산구가 오는 8일 다문화 요리 경연대회를 개최합니다. 행사 주최는 용산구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이며 한국토지주택공사 미군기지 본부가 후원했습니다. 성장현 용산구청장, 결혼이민자, 주민 등 150명이 자리합니다. 대회는 오전 11시부터 2시간 동안 이어지며 6개국에서 온 결혼이민자 24명이 함께 경연을 펼칩니다. 참가자 국적은 나이지리아, 말레이시아, 모로코, 베트남, 중국, 필리핀입니다. 센터는 조리 과정과 맛, 작품성 등 기준에 따라 평가를 진행하며 1등에서 3등 순위를 정하고 참가팀 모두에게 시상합니다. 조리된 음식은 나눔파티 형식으로 주민들과 나누며 다문화 요리에 관심이 있는 주민이라면 누구나 대회를 관람하고 각국의 음식을 맛볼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 네트워크 뉴스의 이슬비기자였습니다.